필수예제 8번 보도록 할게요. 11의 10제곱을 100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래. 21의 10제곱을 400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각각 구하래. 그 나머지 두 개를 구하라는 거야. 근데 숫자가 엄청나게 크지? 또 요 파트의 응용 문제는 어우, 김빠지 위에 써놨네. 다 얘기했잖아. 1 플러스 x의 n제곱에서 모든 게 시작이 된 거야. 문제를 만들 때 플롯 자체가. 그래서 1 플러스 x의 n제곱 기억하죠? NCR의 x의 r제곱. 이게 그렇게 중요하다고 했잖아. 봐봐. 이게 무슨 상관이 있나요? 상관이 있어요. 11의 10제곱이지. 1 플러스 x의 n제곱으로 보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요 놈의 일반항 생각해 보게 되면 10C0에 이제 전개할 거야. 1에 10-0제곱이든 뭔 제곱이든 쓸 필요 없지. x의 r제곱 쓰잖아. 10의 0제곱, 10C 1에 10의 1제곱, 10C 2에 10의 제곱 이렇게 전개되지 않을까? 점점점점 가서 마지막에 10C 10에 10의 10제곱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 됐죠? 자, 그러면 이 식을 쭉 이렇게 전개할 수 있는데 얘를 뭘로 나누래? 100으로 나누래. 근데 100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필요하잖아. 그러면 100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사실 100의 배수는 필요 없는 거 아니야? 100의 배수는 100으로 나눈 나머지가 아니라 몫의 영역이겠지. 말이 어렵니? 100으로 나눴대. 근데 어떤 숫자가 봐. 여기에 이거 100 곱하기 얼마잖아. 그 뒤에는 10C3에 10의 세제곱인데 얘도 굳이 100으로 뽑으면은 100 곱하기 또 얼마잖아. 요 뒤에도 뭐야? 100 곱하기 10C 10에 10의 8제곱으로 쓰니까 100의 배수인 거잖아. 100으로 나눈 나머지는 100의 배수랑은 아무런 상관없는 거 아니야? 요건 몫의 영역에 들어간 거 아니냐고. 문제는 뭘 구하라 했는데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럼 나머지는 어디에 있다? 여기에 있다 이 말인 거라고. 자, 이 말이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얘기를 해드리면 만약에 441을 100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그러면 나를 무시하냐? 41이지. 그 얘기가 아니야. 얘를 어떻게 뜯어보란 말이야. 4 곱하기 10의 제곱, 4 곱하기 우리 10진법 없으니까 그 다음에 1 곱하기 10의 0제곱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러면 10의 제곱 이상에 있는 건 요게는 뭐야? 몫의 영역이지. 나머지는 뭐다? 10의 제곱보다 작은 요 부분이라서 네가 41이라고 얘기하는 거잖아. 마찬가지야. 요 식도 이렇게 쭉 전개가 되는데 여기 10의 제곱이 있고 뒤로 갈수록 10의 세제곱, 4제곱, 거듭제곱으로 커지잖아. 그러니까 10의 배수의 영역이란 말이야. 나머지랑 상관이 있다 없다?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거야. 그럼 남아있는 얘가 무조건 나머지냐? 아니지. 남아있는 애가 혹시라도 더했더니 100을 넘을 수도 있잖아. 또 100을 나눠봐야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 얼마야? 1이고 여기 10 곱하기 10이니까 100이지. 맞아요? 그럼 남아있는 요 부분이 얼마야? 101이지. 101을 100으로 나눈 나머지는 얼마야? 1이겠지. 그래서 A는 얼마? 1이라고 보는 거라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요런 유형이야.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21의 10제곱도 1 플러스 x의 n제곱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1 플러스 얼마라고? 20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1 플러스 20에 10제곱이잖아. 얘를 전개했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 NCR에 10C0에 20의 거듭제곱 따라가고 10C1에 20의 1제곱 따라가고 10C2에 20의 2제곱 10C3에 20의 세제곱에서 쭉쭉쭉쭉 가서 10C10에 20의 10제곱까지 갈 거 아니냐고. 그런데 문제가 21의 10제곱을 뭘로 나눴다? 400으로 나눴다고 했으니까 이게 20의 제곱이잖아요. 20의 제곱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여기 뒷부분은 20의 제곱을 무조건 품고 있죠. 20의 제곱으로 묶어낼 수 있죠. 몫의 영역이라니까요. 그럼 남아있는 어디? 여기가 나머지가 될 가능성이 100%인 거죠. 그럼 남아있는 여기를 보는 거야. 여기 얼마? 1이지. 여기 얼마야? 10 곱하기 20이니까 200이지. 201이지. 자, 400으로는 나머지는 훌륭하지. 201이다 라고 얘기해 주면 되는 거야. 이해돼요? 할만하죠? 이거는. 그래서 85번을 지금 풀어봅시다. 그리고 86번에 또 별표 하나 쳐주시고요. 86번은 일단 냅두시고요. 85번을 풀어보세요.